왕이 넘어지면 킹콩. 공이 웃으면 풋볼. 숲속에서 자라는 것 중 가장 야한 것은 버섯. 자동차가 울면 잉카. 딸기가 회사에서 잘리면 딸기 시럽. 바람이 귀엽게 부는 곳은 분당. 자가용의 반대말은 커용. 댕댕댕댕댕을 두 글자로 줄이면 오댕. 푸가 넘어지면 쿵푸. 할아버지들이 제일 좋아하는 돈은 할머니. 피카퓨가 담배를 주우면서 하는 말은 피까. 모든 사람을 일어나게 하는 숫자는 5. 자동차를 톡하고 치면 카톡. 다리미가 좋아하는 음식은 피자. 제일 폭발하기 쉬운 나라는 부탄. 뽑으면 우는 식물은 우엉. 광부가 가장 많은 나라는 케냐. 사람이 울면 흑인. 시가 리얼하면 시리얼. 소나무가 삐지면 칫솔. 우유가 아프면 앙팡. 남을 등쳐먹고 사는 사람은 안마사. 소가 불에 타면 탄소. 오리가 얼면 언덕. 땅이 우는 소리는 흘크. 수박 한 통에 5,000원인데 두 통엔 개보린. 맥주가 죽기 전에 남긴 말은 유언비어. 세상에서 가장 가난한 왕은 최저임금. 왕이 양쪽에 있으면 우왕좌왕. 침대에서 가장 야한 것은 이불. 비 오는 날 먹는 햄은 스팸. 몸에 안 좋은 청바지는 유해진. 부엉이가 물에 빠지면 첨부엉 첨부엉. 빵이 목장에 간 이유는 소보로. 형제가 싸울 때 동생 편만 드는 세상은 형편없는 세상. 3월의 대학생을 절대 못 이기는 이유는 개강하니까. 구가 자기소개하면 전구. 가장 인기 있는 벌레는 스타벅스. 가장 폭력적인 동물은 팬다. 감기에 또 걸리면 되감기. 거북이가 소화제를 먹은 이유는 속이 거북해서. 고등학생들이 싫어하는 나무는 야자나무. 고추장보다 높은 사람은 초고추장. 과자가 자기소개하면 전과자. 귤이 감을 보고 한 말은 유감. 기름을 수출하는데 걸리는 시간은 5일. 김밥이 죽으면 어디로? 김밥 천국. 깨가 죽으면 죽은 깨. 꽃게를 냉장고에 넣으면 게으름. 달에서 쓰는 언어는 문어. 독수리가 타오르면 이글이글. 돌잔치를 영어로 말하면 락 페스티벌. 루이 16세의 유언은 제 목 없음. 매일 미안해하는 동물은 오소리.
머리 아플 때 약을 얼마나 먹어야 할까? 두통. 둘리가 다니는 고등학교 이름은? 빙하 타고. 마늘이 싸움에서 모두 지면? 다진 마늘. 왕과 작별할 때 하는 말은? 바이킹. 항상 추운 나라는? 시리아. 차도가 없는 나라는? 인도. 이빨이 없는 곰은? 젤리 곰. 우주인이 술 마시는 장소는? 스페이스바. 소가 노래한다면? 소송. 소가 죽으면? 다이소. 세상에서 가장 외로운 왕은? 솔로몬. 꽃들이 전쟁하면? 플라워. 왼쪽으로 절하면? 좌절. 소금의 유통기한은? 천일염. 세상에서 가장 지루한 중학교는? 로딩 중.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사람은? 나.